살짝만 이렇게 편을 뜨세요. 그래야 이렇게 껐덕거리지 않아서 손을 안 다쳐요. 채를 썰겠습니다. 채는 무나물이 너무 얇게 채는 채도 맛이 없단 말이에요. 채를 잘 썰려면 편을 곱게 펴야 돼요. 칼 밀지 말고 탁탁탁탁 쳐요. 자, 손은 이렇게 말아요. 손톱이 안으로 들어가게. 그리고 손가락의 요 면이 칼등에 딱 닿게끔. 그래야 손톱을 안 다쳐요. 이렇게 웍이나 냄비에 넣어주세요. 무나물 이렇게 하면 정말 쉬워요. 식용유, 만약에 식용유가 아니면 참기름도 되고요, 들기름도 되고 다 상관없어요. 마늘, 다진 마늘, 소금 약간. 소금은 나중에 추후로 간을 하면 되니까 너무 짜게 하지 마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살살 이렇게 묻혀주세요. 마늘과 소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살짝 숨이 죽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 골고루 잘 양념이 배게끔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잠시 숨을 좀 죽이세요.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자, 이게 보들보들해졌어요. 이렇게 주물어도 이게 끊어지지 않죠? 무가 깨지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물을 조금만 부어주세요. 센 불로 삶아주면 돼요. 끓고 있죠? 맛있는 냄새가 올라와요. 뚜껑 열고 이렇게 한번 아래를 뒤집어 주세요. 우리는 무나물을 약간 살컹거리는 걸 좋다면 요 정도에서 끝내면 되고요. 푹 물린 무나물이 먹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불을 약하게 하세요. 한 김을 다시 올리는 거예요. 푹 물러지게.
아주 잘 물렀죠?
네.
이렇게 해서 바로 꺼내지 마시고요. 불을 끄고 뚜껑을 딱 덮어두세요. 마지막 열로 폭 더 물러지게. 그래도 끊어지거나 으깨지거나 하지 않아요. 파 조금 넣고요. 참기름을 맨 마지막에 한 스푼만 넣으세요. 들기름을 넣으셔도 좋아요. 자, 이거 살살살살 이렇게 무나물이 이렇게 촉 떨어지는 게 이렇게 좋아요. 국물도 뽀얗죠?
네.
이게 잘 된 거예요. 이렇게 무나물이 하나도 안 끊어졌잖아요.
매끈매끈하네요.
매끈매끈하게. 응.
근데 입안에선 보들보들하고.
그렇죠. 무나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끊어지지 않고 보들보들 너무너무 맛있어요. 마님들 맛있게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갈이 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얼갈이가 이렇게 조그만 게 되게 이게 소금이에요. 그래서 되게 꼬시고 맛있거든요. 이거 다 하지 말고 뿌리만 딱딱 잘라주세요. 이게 다 툭 자르면 나중에 이쁘게 자를 수가 없으니까 이 부분만 그냥 떡잎 제거해 주세요. 올해같이 시금치가 비쌀 때는 이 얼갈이 나물도 정말 맛있어요. 해놓으면. 이렇게 해서 씻지 말고 한번 살짝 데칠 거예요. 물이 팔팔 끓고 있을 때 뿌리 부분부터 담그는 거예요. 꼭꼭 눌러갖고 숨을 좀 죽인 다음에 한번 살짝 뒤집어줘요. 그리고 얼른 꺼내세요. 찬물에 헹궈 오겠습니다. 씻어갖고 찬물에 좀 잠시 담궈 놓으세요. 이렇게 담궈 놓으면 얼갈이에 약간 매콤한 맛이 있거든요. 그것도 빠지고 하니까 이렇게 담궈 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꼭 짜주세요. 요 뿌리 부분은 딱 잘라주세요. 혹시라도 흙 같은 게 있을까봐 이렇게 잘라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그냥 총총 썰어도 되고 저같이 이렇게 한 삼 센티미터 길이로 맞춰주셔도 돼요.
참기름을 한 스푼 넣고요. 먼저 살짝 이렇게 묻혀주세요. 다진 파 약간, 다진 마늘 약간, 국간장 약간, 깨소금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살살살살 좀 묻혀주시면 돼요. 요건 약간 조물조물 묻혀도 돼요. 이제 간을 본 다음에 싱거우면 이때는 소금으로 간을 맞추세요. 여기다가 소금을 한 꼬집만 하세요. 그래야 간이 맞아요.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파프리카를 조금만 채 써서 넣어봤어요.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얼갈이 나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숙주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숙주를 이렇게 탈탈 털어주세요. 껍질이 떨어지게끔. 물에다 씻지 말고 이렇게 털어야 돼요. 물에다 씻으면 숙주의 껍질이 착 달라붙어서 어, 데친 다음에도 얘가 잘 안 씻겨요. 요렇게 껍질이 잘 떨어져 있죠? 이렇게 털어주세요. 물이 팔팔 끓을 때 숙주를 넣어주세요. 요럴 때 숙주가 그 꼭 잠길 정도로 좀 물을 좀 넉넉하게 끓여야 돼요. 숙주를 삶는다고 생각해서 너무 오랫동안 데치면 새카매져요. 거무튀튀하니. 그래서 보기가 안 좋아요. 그래서 살짝만 데쳐주세요. 이렇게 보면 가해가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하고 끓어오르고 있어요. 그럼 이제 숙주에서 숙주향이 싹 올라와요. 뒤집으면. 얼른 이렇게 건져서 찬물에 넣어주세요. 찬물에 완전히 열기를 빼줘야 돼요. 씻어오겠습니다. 완전히 열기를 식힌 다음에 잠시 한 오 분이라도 담궈두세요. 그러면 그 숙주의 약간 비리한 맛도 빠지고 좋아요. 완전 열기도 빠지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건져서 이렇게 물기를 조금 더 빼주세요. 숙주나물에 들어갈 대파를 썰 건데요. 총총총총 썰어주세요. 그리고 색감 때문에 뭐 파란 쪽으로 하면 더 좋겠지요. 이렇게. 이거는 파프리카인데요. 혹시나 있으면 넣으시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조금만. 물기를 뺀 숙주에다가 이제 이거 짜지 않아도 물기 쪽 빠졌죠?
오, 네.
찬물에 빨리 담그면 물이 싹 빠져요. 여기다가 제일 먼저 참기름을 넉넉히 넣으세요. 한 두 스푼 넣을게요. 그래갖고 살짝 참기름 먼저 코팅하세요. 소금이 들어가기 전에 썰어놓은 대파, 파프리카 다진 거 조금.
파프리카는 색감용이죠.
그렇죠. 안 넣어도 돼요. 소금 약간. 이거는 소금이 좋아요. 국간장 같은 거 잘못 넣으면 약간 검어해지니까 넣지 마시고, 그 다음에 깨소금을 좀 넉넉히 넣으세요. 요 깨소금을 넉넉히 넣으면 요 또 깨가 수분을 잡거든요. 다 됐어요. 간만 잘 맞으면 맛있겠죠. 이 숙주나물은 아삭하고 시원한 맛이 있어야 돼요.
맞아요.
음. 그래서 데칠 때 정말 살짝만 데쳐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라지나물을 만들겠습니다. 도라지는 싹 까갖고요. 이제 껍질을 벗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을 잘라갖고 가늘게 좀 잘라주세요. 저는 도라지가 굵은 것보단 약간 가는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지금은 햇도라지라서 얼마나 달고 향도 좋은지 몰라요. 쭉쭉 칼만 대도 쭉쭉 나가요. 지금은 아주 도라지가 연하거든요.
이렇게 잘게 잘 이렇게 찢었죠? 여기다가 소금을 조금 넣고 살살 주물어줘요. 이때 절대 짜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도라지나물 자체가 약간 쌉싸름한 데다가 짜면 정말 짜게 느껴져요. 그래서 정말 조금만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살살 주물러 주세요. 이렇게 해서 살짝 쓴맛을 빼는 거예요. 보들보들하게 됐죠? 네. 그리고 이렇게 물도 나왔어요. 이거를 흐르는 물에 한번 얼른 씻어주겠습니다. 웍에 불을 켠 다음에 물기를 쭉 안 빼도 돼요. 그냥 넣으세요. 수분으로 도라지를 익혀주는 거예요. 기름을 안 넣고. 지금 계속 물이 나오고 있어요. 이때 만약에 물기가 없다면 물을 조금 집어넣어도 돼요. 점점 물기가 없어지는데요. 조금 더 폭 익히고 싶으면 이렇게 물을 살짝 부어주세요. 이렇게 물로 도라지를 볶아서 부치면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어요. 익었어요. 이렇게 하나 먹어봐도 좋고요. 이렇게 투명했던 게 약간 불투명해졌죠? 그러면 이때 마늘, 소금 약간, 이건 소금으로 간을 할 겁니다. 파, 참기름 한 스푼, 들기름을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깨소금 살짝. 이제 다 됐어요, 이거. 이래갖고 웍이 뜨뜻하니까 이게 잠시 두세요. 더 살짝 더 익게끔. 기름지지 않고 담백한 도라지나물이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사리나물을 할 건데요. 손질해 볼게요. 이게 고사리가 보면 길잖아요. 이렇게 만져보면 요게 단단한 부분 이런 건 못 먹어요. 이건 버려야 되고 그냥 부드러운 데는 손으로 딱딱 이렇게 끊으세요. 이제 고사리만큼은 칼로 안 자르시더라고요. 이렇게 고사리 정말 좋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심지 있는 거 이런 건 버리면 돼요.
그래서 고사리를 잘못 사면 위에 대 있는 데가 많아서 고사리를 잘 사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손질해 주세요. 식용유를 일단 한 스푼만 넣고요. 진간장 한 스푼, 국간장 반 스푼만 넣으세요. 그리고 마늘 약간, 이렇게 해서 얘를 좀 끓여주세요. 양념이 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죠? 마늘 냄새도 살짝 올라오고요. 그럴 때 고사리를 넣어서 볶아주면 돼요. 센 불로 달달 볶아주세요. 우리가 고사리를 불렸을 때는 이렇게 퉁실퉁실해요. 그런데 이거를 불에다가 볶으면 약간 쪼그리해지거든요. 그때까지 볶아줘야 비린내가 안 나요. 슬쩍 볶으면 비린내가 나요. 그러니까 물이 자꾸만 나와요. 그죠? 저걸 살짝 졸여줘야 돼요. 좀 전에 있던 물들이 많이 졸여들었죠? 음. 그렇게 볶아주는 거예요. 퉁실퉁실했던 고사리도 조금 얇아졌어요. 수분이 빠져나가고. 다 됐어요. 여기다가 볶음 참깨 한 스푼 넣고요. 들기름. 들기름 좀 듬뿍 넣으세요. 마지막 간은 소금으로 해주세요. 만약에 싱겁다 그러면. 그래서 마무리하면 돼요. 불 끄고. 다 됐어요. 이렇게 초리하게 잘 볶아졌어요. 고사리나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보들보들하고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사리를 삶아 보겠습니다. 이거는 마른 고사리인데요. 이거를 지금 이렇게 냄비나 웍에다가 물을 받아서 그냥 풍덩 담궈 놓으세요. 그러면 뚜껑을 덮어서 한 두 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여기서 고사리가 갖고 있는 물이 나와요. 그 물로 삶으면 잘 삶기거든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물이 다 불린 이제 고사리를 삶으면 돼요. 뚜껑을 딱 덮고 한 소끔만 끓여주겠습니다. 센 불로 하셔야 됩니다.
막 끓고 있죠? 이제 불을 꺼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직도 덜 퍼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퍼질 때까지 삶지 말고 이렇게 팔팔 끓인 다음에 불을 끄고 뚜껑을 덮고 완전히 식혀주세요. 그러니까 하룻밤을 자도 상관이 없고 완전히 식히려면 한 다섯 시간 정도 있으면 식혀져요. 식혀보겠습니다. 하룻밤을 재웠어요. 그런데 뚜껑 열어볼게요. 이제 완전히 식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아직도 덜 불었어요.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뚜껑을 덮어서 또 한번 삶을게요. 센 불로 한번 또 끓여주는 거예요. 그냥 막 끓고 있죠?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뒤집어주고 불을 또 꺼놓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불을 꺼놓고 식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다른 일 하시면 돼요. 자, 막 끓고 있죠? 잎에 이렇게 보면 제법 굵어졌어요. 이제 불어갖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뚜껑 덮고 불 꺼서 이제 완전히 또 식혀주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 삶아갖고 완전히 식힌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보들보들해요. 정말 통통하고 보들보들하고 좋죠? 그럼 고사리 다 삶은 거예요. 이렇게 고사리를 삶으면 쉽게 삶을 수 있어요. 그냥 시간 날 때마다 한번 끓였다 식혔다를 세 번만 반복하면 걱정할 게 없다고요. 이렇게 해서 손질하면 돼요. 이렇게 손질하다 보면 이쪽에 이렇게 좀 빳빳한 부분, 이런 건 못 먹으면 이런 건 끊어내고, 그리고 이렇게 다듬으면 돼요. 이 고사리만큼은 칼로 안 썰더라고요. 자, 제가 고사리 나물을 삶은 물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이 짙은 갈색으로 빠졌죠? 요 물로 계속 삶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사리를 찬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담가주세요. 이래갖고 담가갖고 이제 건져서 반찬하면 돼요. 이렇게 찬물에 담갔다가 바로 이제 볶아도 돼요. 만약에 나중에 하겠다 싶으면 이대로 타파에 넣어서 보관해서 나중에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물기가 주줌주줌 있을 때 이렇게 냉동에다 넣는 거예요. 비닐에 넣어서. 그랬다가 녹여서 또 반찬하면 돼요. 고사리 삶기 참 쉽죠? 이게 요령껏 하면 절대 안 힘들어요. 보들보들하게 아린맛을 쏙 빼서 삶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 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